작가 소개. 조지 오웰. 본명은 에릭 아서 블레어이다. 인도 벵골에서 1903년 6월 25일 출생했다. 8세 때 사립 예비 학교에 들어가지만 상류층 아이들 틈에서 심한 차별을 맛본다. 장학생으로 들어간 이튼 스쿨에서도 계급 차이를 뼈저리게 실감했다. 이튼 스쿨을 졸업한 오웰은 대학 진학을 포기했다. 그러고 나서 1922년부터 5년간 미얀마에서 대영제국 경찰로 근무하지만 점차 직업에 회의를 느꼈다. 그 후 직장을 그만두고 파리로 건너가 작가가 되기 위한 실력을 쌓았다. 이후에 파리와 런던에서 부랑자 생활을 하고 초등학교 교사로 잠시 지낸 후 영국 노동자의 삶에 관해 조사했다. 이를 토대로 1933년 첫 소설 파리와 런던에서의 밑바닥 생활을 출간했다. 전체주의를 혐오했던 그는 스페인 내전에도 참가했다. 이 체험을 기록해 1938년에 발표한 카탈로니아 찬가는 뛰어난 기록문학으로 평가받고 있다. 제2차 세계대전 직후인 1945년에는 러시아 혁명과 스탈린의 배신을 우화로 그린 동물농장으로 일약 명성을 얻었다. 그러나 그해 아내를 잃고 자신도 지병이 심해져 병원 신세를 졌다. 그 와중에도 작품 활동을 계속해 전체주의의 종말을 묘사한 디스토피아 소설 1984를 출간했다. 1984는 오웰을 20세기 최고의 영향력 있는 작가로 만들었으나 나날이 악화되는 지병을 이기지 못하고 1950년 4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1984년 줄거리. 윈스턴이 사는 오세아니아에서는 허구의 인물 빅브라더를 내세워 국민을 통제한다. 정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당은 사상경찰, 텔레스크린, 헬리콥터로 감시한다. 윈스턴은 당의 통제에 반발을 느끼고 저항을 꾀한다. 당에서 모든 기록 행위를 금지하지만 윈스턴은 몰래 일기를 쓴다. 어느 날 윈스턴은 같은 건물에서 근무하는 줄리아를 만나 사랑을 나누며 사랑이라는 감정마저 허용하지 않는 당에 대항한다. 윈스턴은 오브라이언을 찾아가 당에 반대하는 단체에 줄리아와 함께 가입하지만 사상경찰에게 체포되어 감옥에 갇힌다. 감옥으로 찾아온 오브라이언은 자신의 정체를 밝히며 윈스턴을 고문한다.
윈스턴은 모진 고문과 세뇌를 받은 끝에 줄리아마저 배반하고 당이 원하는 것을 저항 없이 받아들인다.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상실한 채 빅브라더를 사랑하게 된다.